찬송가 338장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주를 가까이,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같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하. 마지막으로 3절 천성에 가는 길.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저 산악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우리 시편을 낭독하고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시편 119편 71절부터 73절입니다. 주보와 PPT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고난 주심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유익 주시기 위한 계획임을 기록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두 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좋으니이다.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좋으니이다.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아멘. 이 시간 감사와 회개의 기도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우리의 삶을 이끄시고 오늘 나에게 다시 생명 주셔서 주님께 예배할 수 있는 모든 환경들을 허락하신 주님 앞에 우리 감사로 영광 돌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악들과 범죄함들, 우리의 내 삶과 또 가정의 사망과 저주가 되지 않고 예수님이 대신 사망 저주를 받으셨음을 오늘도 믿음으로 고백하십시오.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는 자마다 그 저주가 내게 임하지 않고 예수님께서 가져가시며 내 인생에 예수님이 누리셔야 할 모든 천국의 복락들이 내 삶에 펼쳐지기에 오늘 내가 당한 모든 고난들이 결코 내게 저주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 생명길을 여신 주님 앞에 회개하며 오늘도 내 인생이 다시 주님 앞에 정결케 해달라고 우리 감사와 회개의 기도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인생에 하나님 한 주간의 모든 생명을 지키시고 하나님 이 자리에 나와 주님 앞에 기도하며 또 예배드리게 하신 모든 은총에 하나님 앞에 감사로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로 영화롭게 하기를 원하며 하나님 그의 이름을 감사로 높이는 자 되기를 원하오니 내 삶에 사라져버린 감사의 고백들을 오늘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모든 원망과 걱정들이 사라지고 오늘도 생명을 공급하시며 내 인생이 유지될 수 있도록 미래를 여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놀랍습니다. 오늘도 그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가 우리를 붙잡고 있음을 깨달으며 오로지 헌신하고 오로지 예배하며 오로지 예수님 따라 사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오늘도 능력과 권세로 우리의 권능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오며, 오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신 은혜로 십자가의 보혈로 내가 씻김 받기를 원하오니 오늘도 예수님을 의지할 때에 내가 저지른 모든 상황들이 결코 내 인생의 해가 되지 아니하고 저주와 사망을 가져가신 예수님을 오늘도 의지하오니 오늘도 내가 처한 모든 형편들이 내게 저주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오며 내가 처한 모든 상황들이 내 인생의 생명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생에 하나님 아버지 생명길을 걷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나의 죄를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죄인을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리스도의 보혈로 능력으로 내가 죄 씻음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죄의 은총을 누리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오며 오늘도 우리의 속죄 없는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께서 속죄하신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나의 죄를 고백할 때 오늘도 그 믿음으로 죄 씻음 받고 <clears throat> 주님께서 내게 주실 것들을 온전히 누리는 종이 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허락하신 모든 여정 가운데 주께서 돌보시는 세밀하신 주의 영생의 복락을 누릴 수 있는 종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셔서 새롭게 생명을 얻고 빛 가운데 거하며 살아날 수 있는 종 될 수 있도록 본인도 깨끗게 하여 주시고 지켜주옵소서. 3절 천성에 가는 길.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찬양하고 현재의 연단들 잘 통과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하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 처음부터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맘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 처음부터 주가 보이신 우리 형제님들 찬양하겠습니다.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다 같이 나의 길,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 처음부터 주가 보이신 우리 자매님들 고백하겠습니다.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다 같이 나의 길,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 마지막으로 나의 길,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세상에는 없는 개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연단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벌어진 모든 상황, 주님 나 연단케 하셔서 우리 가정 더 강하게 하시고 더 견고하게 하시고 내 인생 더 지혜롭게 하실 여정임을 깨닫고 주님 내게 주신 연단의 주제들 하나님 승리로 마무리 짓기를 원합니다. 무조건 통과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여기서 더 정결해지고 주님 앞에 쓰임받는 자로 준비되기를 원합니다. 겸비하기를 원합니다. 연단 가운데 승리로 마무리 짓게 해달라고 연단 가운데 주님 앞에 도울 힘을 구하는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감당해내는 연단들 가운데 이것이 승리로 마무리 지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기게 하실 주님, 오늘도 승리를 보장하신 주님, 오늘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이 길을 걷고 있음을 깨닫고 결코 좌절하지 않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의 구원을 두고 취업을 두고 또 하나님 아버지 내게 주신 주제들 속에서 이것이 세상적인 실패와 지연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연단의 기간임을 알고 하나님 아버지 이 연단의 기간 가운데 철저하게 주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 아버지 주의 권능과 은혜 가운데 쓰임받는 장으로 하나님 아버지 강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준비되기를 원합니다. 마음과 몸과 영혼이 온전히 주님을 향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시기를 허락해 주신 것이 주님 앞에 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연단으로 몰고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놀랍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감사하며 찬송하며 이 길을 걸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정결케 하실 주님, 우리를 강하게 하실 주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견고하게 하실 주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겸비시키실 주님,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신 그 손에만 붙들림 받아 내가 쓰임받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 가정이 더욱더 견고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내 인생이 평생에 주님 앞에 드려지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과정이 결코 지연되는 과정이 아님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단하시며 마음과 몸과 영혼을 새롭게 하실 위대한 여정 가운데 내가 참여하고 있음을 알고 감사와 찬송으로 하나님 나의 인생을 디자인하기를 원합니다. 오, 우리 인생을 붙잡아 주시옵고 오늘도 하나님 풀무불과 같은 연단을 통과하는 모든 성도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기 가운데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하며 철저하게 주님 앞에 매달리는 정결함과 아버지 가난한 마음과 사모함 가운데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이 모든 연단의 과정들이 승리로 마무리 지어지기를 원하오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이 연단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견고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가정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자녀들이 연단 가운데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모든 죄악들이 태워지게 하여 주시오며 하나님 모든 거짓된 것과 하나님을 멀리하는 죄악의 어두운 것들이 하나님이 모든 여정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견고하게 정결해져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길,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주일의 모든 여정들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우리에게 생명 주셔서 오늘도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 허락하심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금까지도 은혜였고 오늘도 은혜입니다. 하나님, 바랄 것은 은혜뿐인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오늘도 예비하신 은혜를 온전히 누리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셨사오니 우리의 의인된 척하는 모든 것들 자기 의를 내려놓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스스로 할 수 있다고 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위임을 알고 오늘도 우리의 나약함과 우리의 모든 죄악됨, 더러움을 깨달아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죄 씻음 받고 하나님 죄인된 영혼이 동시에 의인이 되며 그리스도로 옷 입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의 자녀로 다시 태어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방황하는 자 다시 주님을 주인 삼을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셔서 엄연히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계시고 그분 앞에 순복하는 것이 마땅한 우리의 행복의 길임을 깨닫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죄를 벗어날 때 경험케 되는 온갖 기적적인 또 신적인 주님의 공급과 생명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죄악이 벗어나게 하여 주시며 중독이 끊어지게 하여 주시며 질병이 치료되게 하여 주시고 막힌 길이 열리게 되며 모든 갈등 가운데 평안이 임하게 되는 하나님께서만 일하실 수 있는 그 역사들을 우리의 삶 속에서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세상의 기대를 끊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여러 가지 내가 원하고 누릴 수 있는 것 있어 보이지만 하나님, 우리가 만족할 수 있는 것은 하늘에 있음을 깨닫고 평생의 남은 삶 하늘로부터 오는 공급과 하나님 그 생명 가운데 취하며 그것을 즐거워할 수 있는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사모하는 영혼 가운데 채워주신다 하셨사오니 하늘의 것을 기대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이 모든 여정 통하여서 하나님의 것으로만 우리의 인생이 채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연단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얼마나 이 연단이 뜨겁고 아프며 우리의 인생을 누르는 것 같은지, 다만 하나님 이 연단을 허락하신 분이 하나님이신 줄 알고 하나님 이 연단 승리로 마무리 짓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견고하게 통과하게 하여 주시고 마음에 담대함 주시고 하나님 우리 피곤하고 상한 무릎들 일으켜 세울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셔서 이 연단을 통하여서 마음이 지혜로워지게 하여 주시고 육체와 영혼과 하나님 모든 생각들이 하나님 맑아지게 하여 주시며 주님 앞에 필요한 것들 겸비한 자로 다시 태어나게 하셔서 주님 앞에 마음껏 쓰임받는 인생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우리 가정과 삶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말씀 듣기를 원하오니 성령님께서 조명하여 주시고 이 말씀 우리를 낮추어 주시고 겸손하게 주의 음성 들을 때 생명을 얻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